국내 주요 엔터테인먼트 기업 다섯 곳이 외주업체와의 계약을 구두로 해온 관행을 바꾸기로 했습니다. 공정거래위원회의 조사를 받던 중 법적 제재 대신 거래 관행을 개선하겠다는 동의 의결을 신청해 받아들여진 건데 계약서 작성부터 전자계약 시스템 도입까지 전반적인 거래 질서가 달라질 전망입니다. 공정위는 이십사 일 하이브와 SM, YG, JYP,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등 다섯 개사의 동의 의결안을 최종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동안 이들 회사는 음반과 공연, 영상 제작 등의 외주 용역을 계약서 없이 구두로 진행해 하도급법 위반 혐의를 받아왔습니다. 이에 따라 다섯 개사는 앞으로 육 개월 안에 표준계약서와 가계약서 양식을 만들어 공정위의 검토를 받은 뒤 현장에 적용해야 합니다. 또 일 년 안에 전자계약 시스템을 도입하고 이 년 내 전체 계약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전자 방식으로 전환해야 합니다. 이와 함께 총 십억 원 규모의 상생협력 자금도 외주업체에 지원됩니다. 업체별로 이억 원씩 안전장비나 건강검진비, 교육비 등으로 삼 년 안에 집행하게 됩니다. 매일티비 뉴스입니다.